안녕하십니까. 오늘도 World Trinity University 한국 캠퍼스에서 복음의 5대 강론이라는 주제로 강의하게 된 김다니엘 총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복음이라는 것은 기쁨의 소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헬라 말로는 εὐαγγέλιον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상에 영원한 기쁨, 또 큰 기쁨, 없어지지 않는 기쁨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우리는 죄 문제 해결의 축복을 받으며 구원 문제 해결의 축복을 받으며 축복 문제 해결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 인류가 전 세계의 인종을 차별하고 또 국경을 초월하여 모든 민족이, 모든 세계의 인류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붙잡고 임마누엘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알고 또 그렇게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그 죄 문제를 해결하는 축복을 받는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죄는 과거의 죄. 이 과거의 죄는 우리가 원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원죄는 여러분이 지은 죄가 아니고 우리의 조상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가 되겠습니다. 이 원죄를 지은 모든 이제 아담과 하와의 그 후손의 인류는 다 원죄 아래에 있다. 그 원죄라고 하는 것은 죄책 아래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죄책. 이 죄책은 저주, 심판, 형벌, 진노, 흑암, 사망 아래에 있다. 또 전적 오염, 전적 부패, 전적 타락 아래에 있다. 우리의 인류는 모든 인생은 이 원죄 아래서 우리의 인격 자체가 또 우리의 삶의 그 자체가 우리의 인생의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과 형벌과 진노와 사망 아래에 있고 전적 오염과 전적 부패와 전적 타락 아래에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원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모든 이제 이 땅의 인류들은 그동안에 종교라고 하는 종교를 만들어서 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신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다. 왜 우리 인간이 신을 향하여 찾아가는가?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을 찾아간다. 그래서 많은 종교를 만들어서 그 종교의 속에 있는 모든 인류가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다음에 구원 문제 해결하려고, 축복 문제 해결하려고 신을 찾아가는 것이 종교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분명하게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신을 찾아간다고 해서 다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종교의 틀은, 종교의 형식은, 종교의 내용으로 봐서 절대로 이 종교를 가지고는 죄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축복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 이 죄 문제, 구원 문제, 축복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죄, 구원 문제, 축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기에 이 죄 문제, 구원, 축복 문제를 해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33살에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사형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옆구리에 창을 받아 피 흘려 그는 이제 죽음을 당하시고 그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왜 로마 나라의 극형인 사형틀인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두 가지의 뜻이었습니다. 첫째는 대속의 죽음, 인류의 모든 죄, 60억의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인류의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류의 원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죽어야 될 그런 이제 일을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또 사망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두 번째는 속죄의 죽음입니다. 인류의 모든 인류가 지은 원죄, 그 다음에 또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다 한 몸에 걸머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었다. 그래서 이것을 대속적 죽음이다. 속죄의 죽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인류의 모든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당신의 이제 죽음뿐 아니고 이제 우리의 원죄 아래, 현재 아래, 또 미래의 모든 죄 아래 있는 우리 인류가 죄책, 또 저주, 심판, 형벌, 진노, 흑암, 사망, 전적 오염, 전적 부패, 전적 타락의 모든 죄를 한 몸에 걸머지고 십자가에서 그 죄덩어리를 십자가 못 박아 사망시켰다 이 말이에요. 그 누가 사망시켰나? 예수 그리스도가 원죄를 사망시키고 현재 여러분이 지은 죄를 사망시키고 그 다음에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사망시키고 전적 오염과 전적 부패와 전적 타락을 사망시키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활, 영생의 부활, 또 영원한 축복의 부활을 주님은 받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를 위하여 대속적 죽음과 속죄의 죽음을 죽으셨기 때문에 그 이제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했다. 인류를 구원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축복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을 통하여, 승천을 통하여 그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고 영접하기만 하고 고백하기만 하고 붙잡기만 하고 임마누엘 하는 자의 죄 문제 해결, 구원 문제 해결, 축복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어야 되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되냐 하면은 제가 조건이 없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인격적 믿음을 가져야 된다. 오늘 세 번째는 단순 단회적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된다. 단회적 믿음. 그 단회적 믿음을 믿어야 된다 하는 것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단회적 믿음이란 뭐냐? 단회적 믿음은 예수 그들 믿되 단 한 번에 한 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하게 하면 죄 문제 해결, 구원 문제 해결, 축복 문제 해결이 단번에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단순 단회적 믿음. 한 번에, 반복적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믿고 내일도 믿고 뭐 10년을 믿고 20년, 30년, 40년, 죽을 때까지 예수 믿다가 천국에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단번에 단회적으로 한 번 믿으면 죄사함이 완전히 끝나고 구원이 완전히 끝나고 축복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다 하는 것이 이 단회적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단회적 믿음을 가지고 이 단회적 믿음을 믿고 여러분이 어디서 어떤 장소든지 장소를 초월하여 시간을 초월하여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 믿으면 여러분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축복을 받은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교회를 오래 나가야 되고 또 뭐 교회 가서 예배를 오래 드려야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봉사를 많이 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종교 생활인데 종교 생활을 오래 함으로써 구원이 완성되고 뭐 축복이 완성되고 우리가 이제 성화, 성결이 이루어지고 성화가 이루어져 나간다. 뭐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천국은 여러분이 성화가 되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을 연습하여 거룩을 닮아가서 천국 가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화의 과정을 겪어야 된다. 그래서 교회를 나가서 우리는 기도 많이 함으로 이제 점점점 성화라고 하는 것은 점점점 거룩해져 간다 그 말인데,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교회 가서 기도를 많이 하고 뭐 성경을 보고 공부를 하고 설교를 많이 듣고 예배를 많이 드림으로 말미암아 점점점 우리 인격이 성화에 되어가서 천국에 들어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천국은, 우리의 구원은, 죄사함은 단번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함으로 단번에 우리가 거룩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의로 거룩해지는 것이지 우리가 성화에 거룩에 닮아가는 것이 없다 이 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이 말하면 하나님이 일컬어 주시는 거예요. 칭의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칭의와 그 칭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에 들어가고 거룩에 들어가고 성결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가고 죄사함과 축복에 들어가는 것이지, 우리의 인격이 예배생활 오래 하고 교회생활 오래 함으로 우리가 점점점 거룩해져 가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이 거룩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의로 일컬어 단번에 한 번에 구원의 죄사함의 축복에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칭의해 주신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믿음의 과정이 이렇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나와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이제 단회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믿고 우리의 종교 생활을 많이 하고 오래 하고 반복적으로 해야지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은 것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나와 여러분들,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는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하고 단회적 죄사함과 단회적 구원과 단회적 축복의 칭의의 인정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